안녕하세요. 월간문탁을 만드는 동은입니다. 이번 칠월호부터 월간문탁이 새로운 옷을 입었습니다. 새로운 인트로 어떠셨나요? 월간문탁을 시작한 지 벌써 반년이 지나갔더라고요. 이번 달부터 월간문탁이 새로운 모습으로 바뀌었어요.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 칠월 달에는 월간문탁뿐만 아니라 문탁의 모습도 조금 달라졌어요. 다시 거세진 코로나 확산 때문이에요. 이번 달의 문탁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주방의 휴식입니다. 문탁에서 주방은 거의 제삼의 활동 공간이라고 해도 무방한데요. 하지만 거리두기 사 단계로 격상되면서 주방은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신 사람들은 개인적으로 도시락을 싸오거나 하는 방법으로 점심시간을 보내고 있죠. 문을 닫은 곳은 주방뿐만이 아닌데요. 저와 고은이가 준비하고 있던 한분예술 여름 캠프도 쉬어가게 되었습니다. 온라인으로 전환해서 운영해 보려고 했지만 아쉽게도 온라인 수업은 나중에 기약하게 되었어요. 가을 학기는 꼭 무사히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에 열리는 수요장터도 이번 달에는 온라인 주문 방식으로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여름에 빠질 수 없는 열무김치와 콩국물, 채식 모임에서 만든 프랑스식 당근 샐러드인 라페, 담쟁이쌤의 시그니처 메뉴인 유자만두와 흑미식빵이 홈페이지에서 선주문을 받은 뒤에 판매되었다고 해요. 줄줄이 달리는 댓글들을 보니까 수요장터의 인기가 정말 실감되는 것 같네요. 제가 기억하기론 코로나로 일상이 바뀌기 시작한 게 작년 이월 즈음부터였던 것 같아요. 혼란스러웠던 초반과 달리 세미나 자체를 줌으로 열거나 비대면으로 일상을 보내는 일이 되게 익숙해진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얼른 직접 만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칠월의 큰 행사라고 한다면 일리치 약국에 놀러와도 빠질 수 없습니다. 칠월 동안 일리치 약국에선 삼 주에 걸쳐서 월경과 관련된 행사들을 열었습니다. 행사가 열리기 전부터 문탁 사람들이 월경과 관련된 여러 책들의 리뷰들로 분위기를 달궜었죠. 십칠 일에 이지엠모어 김민지 강사님의 줌 강의를 시작으로 매주 토요일마다 월경에 대한 행사를 열었습니다. 행사에서는 나와 내 몸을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다고 해요. 지난 영상에서 상반기 세미나들이 하나둘 마무리를 짓고 있다는 소식을 전했었는데요. 끝나는 세미나가 있다면 시작하는 세미나도 있습니다. 새로 열리는 세미나들을 살펴보니 길드다에서 열리는 세미나들이 많더라고요. 서양 철학을 개괄적으로 다루는 서당계 세미나, 감정의 힘에 대해서 공부하는 강화건 세미나, 고착화된 시선을 흔들어서 세상을 고민하고 바라보는 사랑을 큐어링 세미나까지 다양하고 흥미로운 공부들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아, 이 밖에도 철학학교나 주역 소처럼 읽기 같이 다른 세미나들도 있으니까 홈페이지를 한번 살펴보세요. 새로운 월간문탁 어떠셨나요? 반년 정도 지나고 새로운 툴로 편집을 하니 좀 더 새롭고 좀 재밌어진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월간문탁 마무리도 좀 새로운 방법으로 해보면 어떨까 고민을 좀 하고 있어요. 다음 달 월간문탁을 기대해달라는 말입니다. 그럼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